대표님 수상하시겠습니다. 국회 상임위원장 문화체육관광위원회 FMP파트너즈/라이프 박익수 대표 2021년 12월 10일 도전 한국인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국회상임위원장 문화체육관광위원회 박익수 대표님께서 수상하셨습니다. 함께 단체 기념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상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먼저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는 크루즈 관광 사업을 하고 있는 FMP 라이프의 박익수 대표입니다. 국민소득 3만 달러 시대가 되면 크루즈 대중화 시대가 열린다고 합니다. 2017년도에 우리나라는 3만 달러를 돌파했는데 막 분위기가 형성되는 와중에 코로나라는 이 먹구름이 짓눌러서 그냥 암울하게 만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대한민국 최고 최강의 크루즈 여행 서비스를 개발해서 이 코로나 우를 완전히 걷어내고 거침없이 대양을 누비면서 국민 행복, 보복 행복 시대를 열어가는데 도전에 도전을 거듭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익수 대표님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